신나고 즐겁고 유쾌한 하이라이트TV 프로그램 예고.
그렇게 찝찝하시면 이참에 간판을 새로 다시는 건 어때요?
돈이 어둠에 있어서 새로 달어. 너 살림살이 그따위로 하간? 한 번도 아기가 제대로 맞아떨어진 적이 없어.
새벽부터 일어나서 아침 밥하고 어머니 비유 맞추느라고 혼비백산을 했더니 아주 죽겠어요. 어저녁에 쌀을 안 씻어놓고 잤어. 차마 며느리 하나 들어오면 참 좋을 텐데 이걸 죄다 맡기고 나도 취미생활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어.
근데요, 행주에 세균이 더 많지 않을까요? 주방에서 세균이 제일 많은 게 행주래요.
이거이 뭐더라는 거야? 어? 세상에 이런 콩가루 집안이 어둠에 있어. 어? 너희들, 너희들 모두 다 죽고 싶어.
저를 죽여주십시오, 어머니.
어.